자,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와트입니다. 오늘은 황 팀장도 같이 여기 현장을 왔는데 에어컨 냉매 누설이 계속 돼가지고 리크스탑으로 프로모션을 공모했잖아요. 첫 번째 주인공이신 그 원장님이십니다. 저희가 전화통화와 사전 동의를 얻어가지고 모든 작업이라든지 모든 정보, 데이터, 촬영을 협조를 요청했는데 흔쾌히 수락을 하셔가지고 저희도 오늘 오전부터 작업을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진행을 할 건데요. 우선은 저희가 가스가 어디서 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충분하게 가스가 새는 것을 저희가 찾아가지고 리크스탑으로 이제 차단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한번 해 볼 거고요. 차단이 만약에 안 된다면은 형광물질을 확인을 해가지고 누설 수리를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시작할게요. 자, 제가 가지고 다니는 누설 키트입니다. 냉매 누설 키트는 차단제, 냉매 누설 차단제와 누설을 확인할 수 있는 형광액, 실외기 시스템 내부로 적극적이게 쓸 수 있는 실린더. 얘네들은 여기 안에 열면은 용량들이 다 써져 있어요. 냉매 누설을 직접적으로 찾을 수 있는 냉매 누설 탐지기, 연간 5g의 누설까지도 찾아낼 수 있다라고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지금 잘 쓰고 있는 겁니다. 냉매 누설 형광액을 효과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고글입니다. 근데 이 고글은 정말 효과가 별로 없어요. 제일 효과가 좋은 거는 UV 램프입니다. 이 UV 램프가 비춰질 때 굉장히 형광물질 도드라지게 잘 보입니다. 작은 UV 램프입니다. 협소한 공간이나 실외기의 좁은 공간, 그 다음에 천장 속에서 들고 들어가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레이저 포인트도 되고요, UV도 되고 LED 후레쉬도 됩니다. 다 냉매 누설 차단제 형광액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고요. 냉매 누설 확인할 때 쓰는 게이지들 만들어 가지고 디월트 주머니에다 가지고 다닙니다. 냉매 누설 키트를 이렇게 준비를 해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냉매 누설이 자주 된다라고 하는 현장에 와가지고 지금 작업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이 냉매누설 차단제를 사용하는 방법은 우선은 제품을 다 컴프 다운을 합니다. 뭐 새 제품일 경우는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가스를 뭐 방출시키거나 컴프 다운으로 해서 냉매를 다 몰아줍니다. 진공을 싹 잡아줘요. 진공 작업을 충분히 잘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이 리크스탑을 이 진공빨로 해가지고 쭉 실외기 시스템으로 넣어줍니다. 정확한 용량을 맞춰서 넣어준 뒤에는 다시 가스를 보정량에 맞춰서 넣어주신 뒤에 그 다음에 시스템을 40분 동안 가동을 합니다. 그러면은 40분 동안 이 냉매누설 차단제가 누설되는 부위를 막아준다고 하거든요. 악동 에어컨에서 검증을 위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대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누르면 이렇게 형광액이 나옵니다. 이 호스에 형광액이 다 차질 때까지는 이렇게 밀어놔 주셔야 돼요. 다 채워줍니다. 그래야지 여기 시스템 안에 내부로 에어가 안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형광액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주입을 해볼게요. 용기를 놓고 눌러줍니다. 이 단점은 얼마만큼 들어가는지 모르는 겁니다. 실린더 방식이라든지 주사기 방식을 더 기사님들께 권장해 드립니다. 돌리면 들어가요. 돌렸다가 또 얘네들이 들어가면은 또 돌려주고, 또 한참 있다 또 얘네들이 들어가면 또 돌려주고. 억지로 돌리지 않으셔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주사기 타입도 마찬가지예요. 넣으면서 안 들어가서 억지로 하면은 피스톤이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천천히 넣고 한참 동안 좀 있다가 넣었다가 좀 기다렸다가 차분하게 작업해 주셔야 돼요. 자, 용량은 한 지금 20g 정도 들어갔습니다. 이제 육각 밸브 돌려가지고 이제 운전을 40분 동안 가동을 할 거예요. 자, 황 팀장, 시운전 돌려.
요 시운전 돌리러 갔다 올게요.
자, 먼저 악동에어컨 프로모션의 첫 번째 주인공이세요.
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프로모션에 참여해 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우, 제가 감사하죠.
<laughs> 그리고 숍 인테리어도 너무나 로맨틱하고 깔끔하고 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그보다도 원장님께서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많이 놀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안동 윤희예요. 예.
<laughs> 어떻게 저희 프로모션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이게 제가 설치한 지가 한 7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겨울부터 조금 따뜻하지 않아서 저희가 이제 가스 충전을 여러 번 2, 3회 정도 넣고 사용을 했는데 계속 개선이 되지 않아서 AS센터 접수해서 찾아보다가 어떻게 제가 이제 이 프로모션에 알게 되어서 신청하게 됐는데 제가 당첨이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동안 에어컨의 증상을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계속 쓰다 첫 번째는 작년 겨울에 이게 시스템이라서 같이 냉난방이 같이 되는데 난방 같은 경우가 너무 송풍처럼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가스 충전이나 가스가 샌다든가 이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난방기구를 따로 사서 같이 또 쓰기도 하고 되게 불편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다시 AS센터 불러서 충전을 했고, 근데 어디서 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스 충전만 하면 된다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에 또 다시 이제 여름이 됐고 또 다시 켰는데 또 다시 시원해지가 않아서 또 다시 또 AS를 또 부르고 약 3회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주기는 그러니까 6년 동안 잘 쓰셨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냉매 누설이 돼서 한 달가량 두 달가량 그 기간에 이제 또 다시 고장이 나게 된 거죠?
네네. 네, 이게 제가 인지를 전혀 이쪽엔 문외한이라서 첫 번째 이제 가스 충전한 거는 올해 5월 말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첫 번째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6월 초, 6월 초에 넣고, 지금 오늘이 7월 19일인가요?
네.
네.
누설 차단제 리크스탑의 효과는 기대치는 어느 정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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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는 이런 정보가 전혀 없어서 일단 우리 이지영 대표님만 믿고 오늘 제가 아주 건 기대가 아주 크고 있고, 네, 진짜 이거 돈 너무 많이 들어갈까 봐 계속 걱정 많이 했었는데 오늘 이제 열심히, 진짜 오늘 비 많이 오고 날씨 엄청 궂은데도 팀 와가지고 고생 많이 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올 여름, 겨울 에어컨 이거 걱정 없이 잘 지낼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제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2주에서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연락을 드리고 제가 다시 방문을 해서 이제 냉매압이나 그런 것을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네. 네네네. 네. 아, 네네네.
그때도 촬영 응해 주실
네네. 좋아요.
거죠?
언제든지요. 네네.
예.
좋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우선은 여러 가지로 너무 협조 잘 해주시고 너무 챙겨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네. 아니요, 아니요. 진짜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살려주세요 했는데 진짜 심폐소생술하고 있었거든요. 언제 오시나 하고. 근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드리고 우선은 저희가 다시 연락드려서 2주에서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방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샵 홍보 살짝만 할게요. 여기 장안동에 있는 유니헤어 미용실이고요. 네이버 검색하시면 예약창 있으니까 그쪽으로 예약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laughs>